네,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 수요일이고요. 저는 지금 경기도 광주 부모님 댁에 있어요. 지리산 남쪽에서 올라왔더니 왜 이렇게 <laughs> 추워요? 끼리끼리 어울린다는 말에 대해서 얼마나 동의하시나요? 뭐 근데 뭐 성공한 사람, 부자, 뭐 연예인, 연예인끼리 뭐 이런 식으로 어울릴 것 같아요. 어 그럼 난 성공도 못하고 부자도 아닌데 누구랑 어울려야 되지? 여러분, 매일 아침에 그 세바시나 유튜브에서 아니면 테드 같은 강의 매일 들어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은 성공한 사람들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거잖아요. 그런 말들이 결코 적은 영향력이 아니더라고요. 뭐 흙수저 금수저 뭐 사다리를 걷어찬 시대라 뭐 계급 이동이 어렵다 이러지만 전 다르게 봐요. 분명히 언제든지 성공한 사람들이 가까이 우리는 클릭 한 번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들에게 영감을 받으시면서 여러분의 삶을 한번 새롭게 바꿔보세요. 분명히 다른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다른 삶은 다른 눈으로 봐야만 얻어지는 거예요. 네, 다른 하루 오늘부터 시작해볼까요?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